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저 당장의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자, 오늘 대한전선 다시 한번 5일선 위 단기 이평선에서 디뎌내고 33,000원까지 반등 시도가 나왔습니다만 결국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에 34,000원 넘어간다 싶으면 떨어지고 오늘도 전고점을 넘어가지 못하고 또다시 33,000원대에서 저항을 확인하면서 우리 주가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봉착을 했습니다. 자, 문제는요. 우리가 지금 자리 만약에 지금 전고점 이 34,450원을 뚫어내지 못하면은 이거 차트적으로 뭐가 되는 겁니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만약에 전고점 못 넘어가고 이대로 저항 맞고 떨어지면은 뭐가 완성되죠? 쌍봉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우리 주가는 고점이 내려가는 하락 추세로 꺾여버릴 가능성 또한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지난주부터 지금 반등은 나왔는데 제대로 된 반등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지금 어떤 분들이요? 전고점이죠? 2월달 여기 33,000원, 34,000원에 들고 계신 분들이 이제 본전가 오니까 까딱하면 쌍봉 맞으니까 팔고 계세요. 실제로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매매 동향 보시면은요. 누가 팔고 있습니까? 지난주부터 오늘도 누가 팔고 있어요? 개인만 팔아요. 이거 다 어떤 분들이에요? 3만원대 손실 보신 분들이 이제 본전가 오니까 대한전선 어차피 이거 쌍봉 맞을 수도 있는데 적당히 수익 전환했을 때 본전가 왔을 때 팔아야겠다. 그 개인 투자자분들만 팔고 있고요. 그 개인들의 물량을 외국인, 기관, 금투가 달라붙어서 뜯어먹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혹시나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이제 슬슬 본전가 왔는데 이거 주가 올라가봤자 전고점 저항 맞고 떨어질 것 같은데 팔아야 될 자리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 주가 33,000원대에서 제자리 걸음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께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그래서 우리 주가 남은 2월달 그리고 3월달 이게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 확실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주가 왜 지금 3만원까지 다 와가지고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뭐부터 따져봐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가 작년 4월달 1년 전에요. 우리 주가 만원밖에 안 했거든요. 이 만원짜리가 어떻게 3만원까지 올라왔는지 그 이유부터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왜 올라가는지 이유를 알아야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지도 알 수 있게 되겠죠. 여러분들 지금 우리 대한전선 한때 만원밖에 안 했습니다만 어떻게 3만원까지 올라갔습니까? 물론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기업입니까?
앞으로 북미로 향하는 초고압 케이블 수주를 통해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을 통해서 매출도 영업이익도 당기순이익도 AI 전력 인프라를 통해서 크게 성장할 기업이니까, 물론 실제로 당장 올해부터 매출도 영업이익도 당기순이익도 어마어마한 성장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럼 지금 우리 주가 순수하게 기업의 실적이 좋아서 올라갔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지금 우리 주가는요, 왜 실적 잘 나왔잖아요. 이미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에 4분기 실적 역대급 실적 발표 났잖아요. 근데 왜 주가는 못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지나간 역사를 보시면 한 가지 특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 주가 단순히 실적이 좋아서 올라간 주가 아닙니다. 왜냐? 항상 우리 주가 올라가다가 특정 구간에 진입하게 되면 떨어지는 역사가 반복이 됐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 대한전선은요, 지금 실적을 따라서 올라가기보다 뭐를 따라서 올라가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AI, 전력 인프라, 테마주로서 그 미래 가치를 선반영해서 어디까지나 테마를 따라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가가 작년 4월 달에 이 10,000원짜리가 왜 18,000원까지 가서 떨어져야 했습니까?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 게 아니라, 기업이 안 좋아서 떨어진 게 아니라 테마의 수급이 들어가서 올라갔고요. 그 수급이 6월 달에 빠져나가면서 떨어진 거예요. 저는 지금부터 우리의 이런 전력 인프라 테마 시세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항상 대한전선의 주가는 언제 올라가서 언제 떨어졌습니까? 떨어지는 주가 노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집해서 올라가서 그 세력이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매도 타점을 두 개를 만들고 떨어지는 역사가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언제도 겪어봤습니까? 작년 여름에 8월달, 9월달에도 겪어봤죠. 떨어지는 주가 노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돼요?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나가면서 시세가 마무리되었다는 거. 구체적으로 세력은 항상 주가를 어디까지 올려놓습니까? 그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팔고 나간다는 거예요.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언제도 매매를 해봤습니까? 바로 방금 전에 설명드린 작년 8월달, 9월달, 작년 여름에 저 지옥 같은 하락장에서 함께 매매를 해봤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으로부터 약 반년 전 9월 9일 날에 우리 주가 15,000원 했을 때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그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는 바로 이 검은색 선까지 주가를 올려놓는 게 얘네들의 목표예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24,000원까지 주식을 더 올려놓겠다는 게 누구? 지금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는 대한전선의 큰손들 작전 세력의 다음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지금 왜 드리고 있는지 아세요? 날짜를 잘 보세요. 9월 9일입니다.
자, 우리 9월 9일 날에 15,000원짜리 했을 때 전 여러분들에게 이미 저 자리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 주가 세력들에 의해서 24,000원에 넘어갈 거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가는 한 달 뒤에 24,000원에 넘어갔습니다. 왜요? 실적이 잘 나와서요? 아니요. 세력들의 작전 계획대로 올라간 거예요. 이미 누가 알고 들어왔습니까? 우리 대한전선 작년 10월달에 주가 왜 올라가는데요? 3분기 실적 잘 나왔다고 올라갔죠? 이미 세력이 알고서 9월달에 진작에 들어왔었다고요. 항상 누가 싸게 사서 누가 비싸게 팝니까? 세력들이 제일 싸게 매집해서 이 세력들이 제일 비싸게 팔아요. 어떤 식으로 팔고 나갑니까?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나간다는 사실 말입니다. 결국에 말이죠. 우리가 위치한 지금 자리도 결국 같은 역사가 반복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 우리 주가 왜 다시 3만원까지 올라왔습니까? 무슨 얘기냐? 우리 작년 11월 달에 그래서 세력들의 계획에 의해서 24,000원 넘어가서 세력이 한 번 팔고 두 번 파니까 작년 12월까지 떨어졌잖아요. 근데 왜 다시 딛고 올라갔습니까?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매집해서 다시 올려놓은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 우리 주가 왜 떨어지고 있어요? 지난번 2월 달에 실적 나왔을 때 누가 팔았어요? 세력이 한 번 팔았죠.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매집한 세력이 팔고 나갔으니까 고점입니까? 아니요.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항상 대한전선의 세력들은 어떻게 시세를 마무리 짓습니까? 매집한 다음에 목표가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매집한 다음에 올라가서 어떻게 합니까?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근데 지금 자리에 뭐가 안 나왔어요? 세력이 한 번밖에 안 팔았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뭐가 안 나왔습니까? 매집한 세력들의 물량이 안 나왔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들이 두 번째 타점을 만들면서 이 주가를 어디까지 들어올릴 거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어요? 우리 작년 11월 달에 그래서 왜 24,000원 넘어갔습니까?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자리 이번에 디뎌내고 두 번째 타점은 얼마짜리 타점이 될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습니까? 지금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죠? 5만원이에요. 이번에 딛고 올라가면 5만원짜리 시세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주가 32,500원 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 5만원입니다. 자, 그러네 우리 지금 자리에 팔더라도 어디 가서 팔자는 겁니까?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팔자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 가만히 들고 있다가 5만원 가서 팔고 나가면 됩니까? 아니요. 우리 지나간 길을 보세요. 우리 주가 11월 달에 24,000원 가서 떨어졌습니까? 아니요. 24,000원 넘어갔어요. 28,000원까지 더 가서 세력이 팔고 나서 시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자리도 똑같은 요령으로 상대하시면 됩니다. 들고 계셨다가 팔더라도 올라가서 세력들이랑 같이 파시면 돼요. 만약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이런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타점을 잘 모르겠다, 어디서 팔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작년 11월 달에 함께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께 작년 12월 달 1월 달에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세력이 팔고 나갔대. 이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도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위에 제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주신 여러분들께는 어디서 사야 되고 올라가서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이게 1차 매도 타점인지 2차 최종 전량 매도 타점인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세력이 팔고 나갔대, 제가 팔고 나갔대, 이 타점들 나올 때마다 핸드폰 문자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요, 결국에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으로부터 2주 전에, 그래서 2월 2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저 당시에 우리 주가 25,000원까지 떨어졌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해야 됩니까? 당장에 주가 음봉 나왔다고 팔고 나갈 자리 맞습니까? 우리 이미 지난주에도 겪어보셨잖아요. 증시 조정 받는다고, 구리값 조정 받았다고 주가 21선까지 내려갔다고 시세 끝나던가요? 아니요. 결국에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가야 시세 끝납니다. 여러분들께 똑같은 논리로 설명드렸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은요, 여러분들께 2월 2일 날에 말씀드렸을 때는 우리 주가가 26,000원밖에 안 했다는 거고, 지금은 32,000원까지 올라왔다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결국 전 여러분들에게 지금 똑같은 기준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요, 뭐만 따져보면 되겠습니까? 결국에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세력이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나가야 시세 끝나죠? 그러면 이 두 번째 타점이 얼마짜리 타점이 될 건지만 따져보면 됩니다. 왜? 우리가 작년 11월 달에도 24,000원에 넘어가는 시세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도요, 5만원을 넘어가는 시세가 나올 거라고 충분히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세력의 3월 달까지의 다음 목표가도 제가 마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뒷부분 통해서 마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 이 다음 목표가를 설명드리기 전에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우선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문자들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다음 목표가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이어지니까요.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대한전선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그리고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설령 우리 주가 작년 9월달처럼 15,000원까지 떨어지더라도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 24,000원까지 올라갈 자리는 올라갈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가 그래서 작년 9월달 15,000원짜리가 24,000원에 넘어갔죠. 왜 넘어갔습니까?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올라가서 팔고 나가야 시세가 끝나죠. 그래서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세력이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나감으로써 봉우리를 두 개 만들면서 작년 10월달, 11월달의 시세가 마무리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24,000원에 넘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작년 10월달에요. 그러니까 세력이 한 번 팔아가지고 찍어 눌린 다음에 올라갔다는 거잖아요. 그때 어디 딛고 올라가는지 기억나십니까? 팔고 나간 세력이요. 이동평균선 어디 딛고 올라가던가요? 여기 잘 안 보이실 건데 보라색입니다. 이동평균선 12평선을 딛고서 올라갔다는 사실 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도 똑같은 거 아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 주가도 지난번 2월 달에요. 세력이 한 번 팔았죠. 어디 딛고 올라갔어요? 21선이요? 아니요. 똑같이 12평선 보라색 이동평균선 딛고 올라간 거 아세요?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작년 10월 달과 마찬가지로 결국에 세력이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봉우리 두 개 만든다고 했어요. 그럼 이 두 번째 봉우리 얼마짜리 봉우리가 되겠습니까? 5만 원을 넘어갈 봉우리가 되는 거죠. 여기서 60%는 더 간다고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그러면 우리 무조건 5만 원까지 올라가서 떨어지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왜? 우리 작년에도 24,000원 넘어갔잖아요. 그러니 지금 자리도 5만 원을 넘어가는 시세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결국에 세력이 팔고 나가야 떨어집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 기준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남은 2월달, 3월달 이 주가가 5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 얼마까지 더 갈 수 있느냐? 잠정적으로 56,000원에서 58,000원 정도가 잠정적인 세력의 최대 목표가로 일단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58,000원까지 더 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80% 이상 거의 두 배에 육박하는 폭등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는 게, 그럼 무조건 58,000원 가는 게 아니죠. 왜? 기준은 세력이 정하는 거예요. 결정권이 세력한테 있습니다. 이 주가가 5만 원을 가든 5만 8천 원을 가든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 거기서 떨어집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뭐 무작정 2배 간다, 뭐 5만 원 간다 그렇게 말씀 안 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우리 작년 11월 달에 함께 했던 것처럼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 주식 보고 있다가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타점을, 이 타점들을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팔고 나갈 때, 세력이 팔고 나갈 때 이런 타점들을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는 이거 얼마에 가서 팔아야 되는지, 올라가서 제때 팔고 나갈 자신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직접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셔가지고 이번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좋은 기업, 좋은 가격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대한전선이라는 앞으로도 글로벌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서 더 크게 성장한 좋은 기업, 바닥부터 고점까지 시세 온전하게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남은 2월 함께 중심 잡고 팔더라도 제 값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